비트코인의 끝없는 개미털기가 또 시작됐습니다. 개미털기가 벌써 한 차례, 두 차례 나왔고 지금 세 번째 개미털기가 진행이 되려고 하는데 큰 하락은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고점부에서 시즌 종료 선언을 했을 때 거대한 하락이 나오는 ending diagonal 패턴은 완성이 됐고, 과거 패턴을 봤을 때 이 하락의 끝은 적어도 비트코인이 십일만 달러 밑으로 내려가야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네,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입니다. 팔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라이브 방송 시작을 해볼 텐데, 비트코인이 며칠 동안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면서 상방을 바라보던 그런 개미들의 포지션이 전부 다 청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하염없이 떨어지는 내 코인을 보면서 아, 이 하락이 도대체 어디까지 지속이 되는 건지, 지금 갖고 있는 코인들 다 팔아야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고민으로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이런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아주 명쾌한 해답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의 관점에 대한 내용과 함께 이 하락의 끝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최저점에 대한 내용도 다뤄드릴 거고요. 그에 따라서 대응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전부 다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계속해서 떨어지는 이런 하락장 속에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싶다 하시는 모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 놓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앞서서 하락의 끝지점에 대한 내용을 얘기 드리겠다고 했는데, 제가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웨지 패턴 하단부를 돌파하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것은 일시적인 반등일 확률이 높다는 부분에 대해서 일관되게 얘기를 드리고 있죠. 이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난 방송에서 제가 얘기 드렸던 비트코인 관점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고, 또 실제로 제가 말했던 대로 비트코인이 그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고점부에서 비트코인이 시즌 종료를 선언한 이후로 단 한 번도 비트코인의 하락 관점을 꺾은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썸네일에 보이시는 것처럼 사 년 전의 웨지 패턴이 그대로 나왔기 때문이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큰 하락이 팔월 말에 찾아온다는 부분까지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웨지 패턴 하단부에 비트코인이 도달했을 때도 저는 코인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이렇게 하단 추세선을 뚫어주고 나서 flag 형태로 비트코인의 하락을 보였었는데, 이렇게 에이비씨 파동으로 떨어지고 나서 반등이 나왔을 때도 제가 이 자리에서 방송 켰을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하락이 아직 안 끝났을 가능성이 높고 썸네일에서 제가 이 차 하락에 대한 부분도 표시를 하면서 제가 정확하게 이 부근대에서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에 진입했다고 했었죠. 영상 촬영일 기준 하루도 안 된 영상인데 이 영상의 일부분 잠깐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차트에서 표시를 했던 bull flag 형태가 그대로 나와 있고 재생 버튼 눌러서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전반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의 큰 하락이 나오는 패턴이 나왔지만 여기 보시면은 또 상방 전환을 해주는 bull flag 패턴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형태로 떨어지면서 깃발 모양을 그렸고, 그 다음에 지금 이 하단부를 보시면 알에스아이 지표를 기준으로 상승 divergence가 떠졌어요. 이렇게 캔들의 가격은 아래로 내려가는데 지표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괴리 현상을 보이는 것을 divergence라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 저점부에서 divergence가 떴다라고 했을 때는 상방 전환해주는 상승 divergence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한 시간 봉에서 점선 부분을 넘어가면서 divergence가 떠졌을 때는 추세가 전환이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과거 차트를 보시면 웨지 패턴의 D파동 근처에서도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떠졌었고요. 그 다음에 웨지 패턴이 끝나는 이런 부근대에서도 하락으로 전환해주는 하락 divergence가 떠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divergence가 떠졌을 때는 추세가 이런 식으로 크게 변하는 특징이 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저점부에서 상승 divergence 떠졌고 그 다음에 상방 전환을 해주는 그런 bull flag 패턴까지 나왔기 때문에 단기간은 반등을 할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이런 에이비씨 파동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육일팔까지는 반등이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큰 하락을 해주는 웨지형 패턴이 고점부에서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상승장의 시작이 아니라 저는 일시적인 반등으로 바라볼 생각이고요. 이렇게 육일팔 구간에 닿았을 때 저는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에 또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영 점 오 구간에 도달한다라고 했을 때는 한 번 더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할 예정이고요. 결국엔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큰 하락이 진행된다는 관점에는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큰 시간 프레임 내에서 하방 전환 패턴이 떠줬을 때는 중간에 아무리 조그맣게 상방 전환 패턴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시적인 반등에 그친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에서 삼월 차트인데 이때 당시에 하방 전환을 해주는 bear flag 패턴이 한번 떠준 이후로 중간에 이렇게 상방 전환을 해주는 웨지형 패턴, 그리고 bull flag 패턴, 이 모든 것들이 나왔지만 결국엔 큰 시간 프레임 내에서 어떤 패턴이 나왔는지가 전체적인 비트코인 시장의 움직임을 결정짓곤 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웨지형 패턴 같은 경우에는 한번 추세가 나올 때 B파동 근처까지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B파동 위에 있는 이런 매물대 구간에 부딪히고 나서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건데, 저는 이 가격대에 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하락 관점을 유지할 생각이고요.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을 했을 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은 이 가격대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이 가격대는 지금 에이비씨 파동으로 떨어지는 자리임과 동시에 피보나치 육일팔까지 반등이 나온 그런 상태였습니다. 저는 이 부근대에서 숏을 진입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최근 방송을 한 내용을 기반으로 했을 때 저는 웨지 패턴이 하단 추세선을 뚫었을 때 한 번, 그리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하단 추세선을 retest 했을 때 한 번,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flag 패턴으로 떨어지면서 상단부에 도달했을 때 한 번, 총 세 번에 걸쳐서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에 그대로 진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하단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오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숏 포지션을 익절하고 또다시 올라오면은 하락에다가 베팅하고 또 익절했다가 상방을 줄 때 다시 한번 숏에다가 진입을 하고 이런 식으로 복리로 불려가는 그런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제 방송에서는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파동으로 끝나고 나서 영 점 오를 찍고 내려갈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런 식으로 flag 패턴이 조금 더 연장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큰 관점에서 하방 관점이 전혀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나 이런 반등이 나오는 구간대에서 하락에다가 베팅하는 숏 포지션에 진입할 생각이고요. 제 지난 매매 기록을 확인하고 싶거나 그리고 이 기록을 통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해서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 링크가 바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는 신청 링크인데요. 링크를 클릭하면 나오는 설문지 하나하나 작성을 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영상 촬영 끝나고 확인한 대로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링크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비트코인의 하락이 끝나지 않았다고 보는 그런 이유를 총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요. 일단 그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면 앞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고점부에서 웨지 패턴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이 웨지 패턴의 통상적인 조정 범위는 에이비씨디 diagonal 패턴에서 B파동 근처까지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워낙에 저희 방송에서 많이 다뤄드렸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웨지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패턴인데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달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디이 웨지형 패턴이 나왔었고요. 이렇게 하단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나서 어디까지 조정이 나왔냐, B파동 근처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급하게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큰 시간 프레임에서 보시면 여기도 웨지 패턴이 하나 있는데요. 이때도 에이비씨디이 형태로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왔고 그 조정의 범위는 D파동을 넘어선 B파동 근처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보시면 절단된 형태의 웨지 패턴이 나왔었는데 역시나 에이비씨디이 패턴에서 B파동 근처까지 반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상단 추세선을 retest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웨지 패턴 이 하나만 보더라도 아직까진 조정이 다 나오지 않았을 그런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유추를 할 수가 있겠죠. 정말 아무리 못해도 D파동은 대부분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D파동에 해당하는 십일만 구천 달러대 가격을 아직까지도 뚫지 못했어요. 일단 지금은 하단부에서 이런 식으로 시간봉으로 알에스아이가 걸렸고 캔들의 가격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데 알에스아이 지표값은 올라가는 그런 divergence가 걸렸거든요.
특히나 상방 추세를 암시하는 그런 divergence는 상승 divergence가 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이번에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되면서 bull flag 패턴이 상단으로 돌파를 해준다 라고 했을 때는 십일만 구천 달러대 밑으로 뚫기 위한 그런 하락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의 하락이 추가적으로 남았다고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를 말씀을 드렸고요. 하락이 조금 더 남았다고 생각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유동성 흡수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땐 아, 이게 무슨 뜻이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실 텐데, 정말 쉽게 말해서 최근 몇 달간 상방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개미 투자자들이 물량이 있을 텐데 그 물량들을 다 털어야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고, 그 전까지는 일시적인 반등을 주면서 계속해서 개미들이 물량을 털어내는 이런 장이 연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제가 영상 초반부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최근에 하락 장세를 보시면 어때요? 단기간에 쭉 빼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상승과 하락에 대한 관점이 계속해서 반반 나뉩니다. 이렇게 반등을 주는가 싶더니 떨어지고 또 반등하는가 싶더니 다시 저점 갱신하고 이런 패턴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시간봉으로 divergence가 떠주면서 상방으로 전환이 되는 이런 관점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락이 지속될 것이다 라고 보는 이유가 앞서 반등을 줬던 이런 모든 구간대들에서 한 시간봉 알에스아이 기준으로 상승 divergence가 계속해서 떠줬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다수 개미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땐 아, 진짜 반등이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게끔 만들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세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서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먹는 유동성을 흡수하는 그런 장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유동성 흡수의 관점에서 봤을 때 최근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이해가 가는 부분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전 고점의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 추세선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거센 하락이 나왔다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그만큼 이런 자리에서는 하방으로 밀어내는 그런 힘이 강력했다. 그렇기 때문에 숏 포지션을 진입한 그런 물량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본격적으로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떤가요? 여기 있는 이 매물대 구간을 뚫는 아주 거센 상승이 나왔었죠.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숏 포지션에 들어간 그런 물량들을 청산을 시키는 그런 효과를 얻기 때문에 하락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 유동성 흡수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 다음으로 유동성이 많이 몰린 구간은 어디일까요? 바로 지금 화면에 표시를 한 이런 구간대가 되겠죠. 이전 고점부에서는 이렇게 저항을 맞았던 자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뚫고 나서는 retest가 나왔던 그런 자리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에 달린 댓글들 보면 아, 지금 코인 사놨는데 안 올라서 힘들어요. 언제 오를까요? 이런 얘기도 하시거든요. 그런데 코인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매물대 구간을 이런 식으로 털어주면서 유동성을 흡수를 해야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폭발적인 상승장이 나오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전 차트들 보시면 다 그런 식으로 올라갔어요. 여기도 보시면 롱 포지션을 보는 그런 물량들이 남아있겠죠. 그런 물량들을 하락을 주면서 털어내고 나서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상승이 나왔었고, 이 저점부에서 웨지 패턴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죠. 이 웨지 패턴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저점을 갱신하면서 유동성을 흡수하는 아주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렇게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을 다 털어내고 나니까 어때요? 이런 식으로 급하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추진력을 얻는 겁니다. 그게 바로 최고점부에서 이렇게 하락이 일시적인 반등만 주면서 계속 나오는 이유고요. 또 그것이 바로 제가 최고점 부근에서 시즌 종료 선언을 하고 계속해서 하락을 바라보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관점 전달할 때 뭐 하락한다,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여러분들 뭐 돈 못 벌게 하려고 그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텔레그램에서 매매 기록 그리고 앞으로 대응법 공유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선물 투자와 함께 현물 투자도 하고 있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코인이 떨어지면 여러분들만 힘든 게 아니라 사실 저도 힘들어요. 저라고 해서 뭐 하락하면 좋냐 그런 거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렇게 유동성을 흡수하고 나서는 비트코인에 있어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마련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는 코인을 비싸서 못 사고 있었는데 지금 매수할 기회를 주는 그런 구간이 오겠구나, 이 기회를 잡을 준비를 내가 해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관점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하락이 조금 더 남았다고 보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웨지 패턴이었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유동성 흡수 때문이었죠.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부근까지 조정을 받기 전까진 계속해서 하락 관점을 유지할 생각이고요. 만약 이 관점대로 비트코인이 움직인다고 했을 때 대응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 제가 이 웨지 패턴의 하단 추세선을 뚫을 때부터 얘기를 드렸는데, 추세선은 한번 뚫리는 순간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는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세선 하단 부분에서 retest가 나올 때 숏 포지션에 진입을 했었고, 이렇게 상단 추세선에 도달했을 때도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도 제가 숏 타점을 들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이 추세선이라는 것은 보통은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는 잘 버텨주는데, 만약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이후로 돌파 시도를 해준다 라고 했을 땐 그 추세가 뚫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보통은 세 번째까지는 잘 지지를 해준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려면 어때요? 최소한 점이 두 개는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상단 추세선에서 저항 나오고 하단 추세선에서 반등 나오고 이렇게 무한으로 펼쳐진다고 하면 누구나 이런 자리에서 하락에다가 베팅하고 또 누구나 이런 자리에서 상방에다가 베팅을 하면서 다 돈을 벌겠죠. 그런데 상식적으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까지는 지지를 잘 해주는 거고, 네 번째, 다섯 번째 터치를 하는 순간부터는 이 추세선을 뚫어줄 확률이 높은 겁니다. 이전 웨지 패턴도 마찬가지였죠. 이런 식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해줄 때 이런 식으로 하단부로 추세가 나왔고요. 다른 bull flag 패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추세선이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돌파 시도를 해줬을 때 상방으로 강하게 추세 전환이 됐었고요. 이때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돌파 시도를 해줄 때 이런 식으로 상방 추세가 나왔었습니다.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해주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flag 패턴 상단부를 뚫으면서 일시적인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만약 그렇다고 했을 땐 이 bull flag 패턴에 대해서 피보나치 반등 영 점 오까지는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건 역시나 유동성 흡수의 관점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이 구간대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물대 위까지 반등을 줘서 하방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개미들의 물량을 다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다시 내리는 움직임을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웨지 패턴 상단 추세선을 다시 돌파를 하지 않는 선 내에서 하락에다가 베팅하는 숏 포지션을 계속해서 모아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지 않고 그대로 하락을 해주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제가 이 구간대 그리고 이 구간대 마지막으로 이 구간대에서 진입한 숏 포지션 그대로 들고 가면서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대 부근에 도달했을 때 숏 포지션을 익절할 자리를 찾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장 정확한 것은 비트코인 차트가 조금 더 나와봐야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후속 관점과 더 상세한 분석은 텔레그램 채널에서 자세하게 공유를 하도록 하겠고요. 여기까지 내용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면서 의뢰 들으셨던 말 중에 하나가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부분일 텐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흔히들 투자 원칙을 세워라, 리스크 관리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걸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투자자들, 그리고 초보 투자자들 입장에서 가장 좀 쉽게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패턴에 대한 공부죠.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bull flag 패턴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교과서적인 패턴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해줄 때 상방에다가 베팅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인터넷에도 나오고 또 책에도 나오는데 실제 매매에 적용한다라고 했을 때 얘기가 조금 달라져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이 구간대, 이 구간대를 실시간 차트로 본다라고 했을 때 상방에다가 베팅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인지 이걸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밑으로 이렇게 슬쩍 삐져나온 그런 구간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구간대에서는 더 큰 하락을 염두를 해서 하방에다가 베팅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차트 공부를 해도 실제 차트랑은 좀 괴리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사실 제가 매매하고 방송한 지가 사 년이 넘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때였거든요.
그래서 이때 고점부에서 웨지 패턴을 그릴 때 코인 투자를 시작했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코인 투자를 시작했어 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야, 돈 굉장히 많이 버셨겠어요 라고 얘기를 할 텐데, 누구나 돈 벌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코인 시장에서도 저만의 투자 원칙이 없다 보니까 지금 한창 올라가고 있는 이런 코인인데 더 갈 것 같아서 매수하고 또 떨어지면은 더 내려갈 것 같아서 팔고 이런 식으로 매매한 적도 있고요. 지금 고점부에서 웨지 패턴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방으로 추세 나왔잖아요. 이때 당시에도 똑같았어요. 제가 이때 한번 갖고 있던 돈 전부 다 잃어버리고 나서 그때 차트 공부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공부를 하더라도 실시간 대응은 정말 다른 영역이더라고요. 앞서 보여드렸던 이 bull flag 패턴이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 년도 당시 저점에서 나왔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웨지 패턴이 나오고 나서 차트가 흘러가는 걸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만 봤을 때 어때요? 이런 식으로 마치 bull flag 패턴을 그리는 것처럼 보이죠? 제가 단순히 이런 차트에 대한 부분을 교과서적으로만 공부를 하고 이 부근대에서 상방에다가 베팅하는 롱 포지션, 그것도 아주 고레버리지를 베팅했던 게 제가 기억이 나요. 보통은 제가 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매매를 할 때 쓰는데, 저때 당시에는 제가 확신에 차가지고 사십 배, 오십 배 이 정도 레버리지를 탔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때 왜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냐. 차트 조금만 이런 식으로 넘겨보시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예외적인 패턴이 나오죠. 제가 이때 다시 한번 청산을 당하고 나서 깨달았어요. 웨지 패턴 물론 하방으로 갈 확률이 높죠. 그리고 bull flag 패턴 상방으로 갈 확률이 높죠. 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대응이 정말 중요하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예상치 못한 움직임을 차트가 보여줬을 땐 손절을 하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야 이 험난한 코인 시장에서 앞으로 계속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때 다시 투자 원칙 세우고 또 공부하고, 그리고 내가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좀 알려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방송을 시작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계좌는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이렇게 유튜브 운영하고 텔레그램방 운영한 지가 벌써 사 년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 고점부에 도달한 모습을 보니까 사 년 전에 제가 방황을 했던 그런 모습이 떠올라가지고 잠시 사담이 좀 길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코인 투자라는 것은 혼자 부딪히면서 배우기에 정말 많은 그런 시간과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업료를 내면서 본인만의 투자 원칙을 찾으면 정말 다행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돈 넣으면은 언젠가 한 번은 크게 먹겠지 라는 생각에 홀짝 도박하듯이 매매를 하신 분들 정말 많아요. 물론 그분들이 돈을 잃고 싶어서 잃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그분들 중에서는 뭐 사실 저도 그렇고 다양한 지표나 강의 이런 거 많이 들어보고 적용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도 이걸 해봤는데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그런 시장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다 라고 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분석과 실시간 시장 정보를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공유를 드리는 거고요. 저와 함께 관점과 이런 시장 정보들 나누면서 건강한 투자를 이어나가는 그런 구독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 안내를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면 이런 식으로 매매 기록 확인 그리고 정보 공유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설문지 폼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제 지난 매매 기록과 함께 앞으로 대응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칸에다가 체크를 하시고요. 시장 분석 자료와 관련 정보들을 하루 단위로 공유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칸에다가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한 번씩 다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모든 부분에다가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하단부에 제출 버튼 누르시면 제 분석과 실시간 시장 정보를 얻어갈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한 분 한 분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다뤄줬으면 하는 컨텐츠라든지 궁금하신 알트코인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나오는 댓글을 선별해서 제가 컨텐츠 만들 때 참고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